붙였지 너.
그래서 두 분에게 선물을 가지고
응.
아, 그래요?
왔어요.
뭐요?
왜 또 무슨 선물이요?
엄마, 나 대박.
제가 요즘에 쓰고 있고 효과를 보고 있는 거거든요. AHP라는 샴푸예요.
아, 샴푸.
샴푸.
이거 비듬에 좋다는 거 아니야?
이거 제가 써보니까 가려움이나 그리고 두피 있죠. 이거를 비듬이나
엄마,
야, 이거 좋다.
이런 것도 되게
세상에.
나 지금 이거 두피가 지금 장난 아니거든.
병이 그래서 되게 고급졌어요.
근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이렇게 좋은 게 많구나.
어, 어,
어,
에센스인데 이거는 피부에 발라도 에센스인데 이거를 샴푸 하기 전에 이 마른 머리에
어,
어.
이렇게 톡톡톡톡 쳐서 다 이거 이제 샴푸예요, 샴푸.
어.
냄새 맡아보자. 어우, 야, 냄새 좋다.
응.
냄새 좋지? 순간 입으로 널 뻔했어.
그래서 두피 가려움 있죠. 이런 거 사용하면 좋고 이제 같이 사용을 해주면
응, 응,
그건 또 뭐요?
좋다. 헤어팩.
네, 먹고 살 머리카락도 먹여주냐?
응, 응,
그런 임상 실험으로 테스트도 다 완료가 되어가지고 온
응, 응.
어.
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엄마.
고정 댓글에 들어가서 또 더보기란이나 그리고 댓글을 보고 거기 전화를 하셔도 되고요. 그 링크에 들어가서 구매를 하셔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